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VOYO i8 Max의 이것저것 테스트한 거를 뭐 결과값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고자 합니다. 일단 에이피 같은 경우는 안투투로 성능 테스트를 했고요. 어, 이엠엠씨 같은 경우는 안두루 벤치, 그리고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는 배터리 타임 테스트라는 앱을 통해서, 어, 테스트를 했습니다. 일단 에이피부터 볼게요. 일단 구만 점대가 나왔고요. 음, 씨피유 뭐 삼만 구천 점, 뭐 지피유 이만 천 점 등등. 일단 이 점수가, 어, 뭐 낮은 점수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 어, 요즘에 국내 대기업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나왔다고 광고하는 폰들을 보면 스냅드래곤 사 시리즈를 썼거든요. 그 에이피보다 한 일 점 오 배에서 한 두 배 정도, 어, 높은 성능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성능이면 뭐 게임도 대부분 옵션 타협을 하면 돌아가요. 그러니까 게임사에서도 이 정도 중국 기기 시장을 포기할 리가 없죠. 그래서 저도, 저도 게임을, 어, 몇 가지 돌려봤는데 대부분 다 돌아갑니다. 뭐 안 돌아갔던 게임은 없었어요. 그리고, 어, 스냅드래곤 육오공이랑 비교를 해, 해보면 현재 제가 미 맥스를, 어, 하나 소장하고 있거든요. 그 기기랑 비교해 볼게요. 같은 구만 점대고요. 어, 씨피유는, 음, 미 맥스가 약간 더 높고, 지피유 같은 경우는 VOYO i8 Max가 좀 더 높습니다. 뭐 실사용에서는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요렇게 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엠엠씨 속도, 롬 속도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것도 테스트를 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일단 비교할 게 있어야 되니까 미 맥스로도 같이 했거든요. 또 같이 켜버, 켜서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 읽기, 읽기는 백오십육이 나왔고요. 어, 쓰기는 구십사 엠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읽기 같은 경우는, 음, 미 맥스가 이오육이기 때, 이오육이기 때문에 좀 더 높고, 그리고 쓰기 같은 경우는, 어, 미 맥스가 사십삼, 오히려 보요 아이팔이 거의 두 배 이상 높아요. 근데 어차피 이게, 어, 태블릿이나 핸드폰이, 어, 뭐 생산, 뭐 컨텐츠를 생산하는 목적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 소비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만 해도 충분히 차고 넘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뭐 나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배터리가 얼마나 가는지 그 배터리 타임 테스트 앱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배터리가 팔십 퍼센트까지 빠지기까지 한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려요. 어, 미 맥스 같은 경우는 세 시간 오십팔 분이 걸리거든요. 근데 물론 미 맥스가 배터리 성능이, 아니, 배터리가 오래가기로 유명한 기기긴 한데 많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지식스도 테스트를 해봤을 때 두 시간 오십 분가량이 가거든요. 근데 지식스보다 한 이십 분가량이 덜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 이 배터리 타임 테스트 앱은 그 게임 했을 때 배터리 타임 나오는 거 유사하게 나와요. 그래서 게임 했을 때 한 그, 한 팔십 퍼센트 빠지기까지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게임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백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가 다 빠지기까지는 한, 한 세 시간? 세 시간 좀 더 넘게 가겠죠. 그리고 제가 펜도, 펜으로 그림을 일단 그려봤어요. 일단 그림 그리는 영상을 보고 그 뒤에 제 느낀 아, 예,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그, 뭐 그림 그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좋은 퀄리티의 그림은 아니더라도 그림을 그려봤는데, 어, 확실히 그 세밀한 작업에는 약간 부적합할 것 같고, 일반적인 그림이나 글씨 쓰는 데는 어, 뭐 차고도 넘칠 것 같아요. 되게 잘 그려지고요. 약간 세밀하게 좀 그리는 게 어려울 뿐이지. 그리고 그 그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이라는 어, 앱으로 그림을 그렸고요. 그리고 약간, 어, 이게 그림을 그릴 때 요 손에 요 하단 부분이 여기, 여기에 닿아요. 근데 여기 닿으면은 이게 약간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약간 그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 검색을 좀 해보니까 드로잉 장갑이라고 요 부분만 이게 딱 그 감싸는 장갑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림이나 뭐 필기를 좀 하실 분들은 그 장갑도 같이 구매하셔서 뭐 사용하시면 되게 훨씬 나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키보드를 사용을 해봤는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이 자석으로 붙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블루투스 키보드이다 보니까 충전을 해줘야 돼요. 옆에, 옆에 이런 식으로. 근데 어차피 자석으로 이렇게 붙여서 쓸 거면, 어, 요 밑에 그냥 그 따로 충전하는 게 아니라 요 부분에 뭐, 어, 이 본체에 있는 전원을 끌어다 쓰는 그런 방향으로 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이게 그 둘 다 충전해서 갖고 다니니까 약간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또 키감은, 어, 키감은 썩 좋진 않아요. 어, 그냥, 그리고 이게 키가 일반적인 키보다 작기 때문에, 어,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적응하고 나면은, 어, 기-, 뭐, 간단한 문서 작업 같은 경우는 크게 무리는 없어요. 실제로 블로그도 제가 이걸로 작성을 해봤는데, 어, 처음에만 좀 그랬지, 어, 사용할수록 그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적응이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게 키보드가, 어, 게임할 때 장점이더라고요. 이게 키 매핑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요 프로그램 설치하고 나서 키 매핑으로, 어, 뭐 엠엠오알피지나 뭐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들을 해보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게임하시, 뭐, 게임하실, 뭐 엠엠오알피지는 아예 키보드만으로도 게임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뭐 카메라 부분을 약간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제가 카-, 이 기기를 들고, 어, 사진을 이렇게 찍어봤어요.
보시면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진 못할 거예요. 이거 제가 따로 블로그에 사진을 올려놓을 테니까 사진을, 어, 보실 분들은 그 뭐 아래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 링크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근데 제가 직접 찍어 보니까 화, 그 화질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물론 태블릿으로 뭐 캄, 태블릿 들고 막 그 사진을 찍으실 분들은 많이 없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 않은데 그냥 카메라는 그냥 카메라가 달려있다 정도의 의의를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영, 뭐 제가 제대로 이렇게 막 잘 설명을 드리지 못해 죄송하긴 한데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